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밈코인 페페 시세 흐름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지금 보유자분들께 꼭 필요한 인사이트를 얻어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중간중간 보유 전략이나 매수 타점에 대한 힌트도 드리겠지만 보다 구체적인 타점이나 매매 전략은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개별 문의를 주시면 정밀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시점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삼 일 페페는 업비트 기준 약 영 점 영일삼칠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 소폭 하락한 모습이죠. 이십사 시간 거래량은 약 팔천사백억으로 이는 일봉 기준으로 볼 때 최근 며칠 사이 가장 큰 거래량 중 하나로 하락 속에서도 매수와 매도세가 충돌하고 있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최근의 시세 흐름을 보면 팔월 중순 이후 상승 시도가 있었지만 영 점 영일팔 구간에서 강한 저항에 부딪히며 다시 하락세로 전환되었고 구월 중순엔 반등 시도가 있었지만 고점이 낮아지며 전형적인 하락 추세 패턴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대는 지난 유월과 칠월의 바닥 구간과 유사한 중요한 지지 영역이기도 한 만큼 단기적인 반등 시도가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구간이 무너지게 되면 다음 지지선은 영 점 영일이공 원 부근으로 밀릴 가능성도 있는 만큼 유의가 필요하죠. 그렇다면 최근 이슈는 어떤 것이 있었을까요? 첫 번째는 미국발 금리 동결 가능성입니다. 구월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시장은 다시 한번 긴축 피로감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걸쳐 변동성이 확대되는 가운데 특히 밈코인처럼 실체보다는 커뮤니티 주도형 자산의 경우 이러한 거시경제 이벤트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페페 커뮤니티 내부 이슈입니다. 얼마 전 팀 내부 지갑에서 다수의 대량 출금과 관련된 루머가 퍼졌고 그로 인해 일시적인 투심 악화가 발생한 바 있습니다. 해당 건은 이후 공식 커뮤니티에서 해명되었고 팀에서 lockup을 다시 강화하는 방향으로 내부 합의를 진행 중이라는 입장을 밝혔지만 아직 일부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신뢰 회복이 완전히 되지 않았다는 시선도 존재합니다. 세 번째는 바이낸스와 같은 글로벌 거래소의 상장 유지 여부입니다. 페페는 바이낸스에 상장된 대표적인 밈코인이지만 최근 들어 일부 프로젝트가 리스크 평가로 인해 정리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죠. 다만 페페는 여전히 높은 커뮤니티 활동성과 유동성, 그리고 디앱 탈중앙 앱과의 협업 확대를 바탕으로 퇴출 가능성은 낮다는 의견이 우세합니다. 하지만 이 부분도 시장 신뢰 회복과 관리 차원에서 계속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겁니다. 그럼 지금이 기회일까요? 아니면 리스크일까요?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구간은 기술적 반등을 노릴 수 있는 구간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 반등은 단기적인 눌림목 반등에 그칠 가능성이 높고 근본적인 추세 전환이 확인되기 전까지는 장기 보유 전략은 유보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단기 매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명확한 손절 기준을 설정해야 하고 중장기 포지션 진입은 일봉상 추세 전환, 시그널이 확인된 이후가 더욱 안전하겠죠. 지금 이 시세는 보유자의 입장에선 심리적으로 가장 힘든 가격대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보면 이런 시점이 가장 좋은 분할 매수 기회가 되기도 하죠. 다만 무작정 진입하기보다는 시장 분위기, 자금 흐름, 그리고 고래 지갑들의 움직임 등을 함께 확인한 뒤 접근하는 것이 현명한 전략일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페페는 단순한 밈코인이 아닌 커뮤니티와 유동성, 그리고 시장성과 스토리를 함께 가진 메타성 자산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다시 한번 레버리지 장세로 전환되는 순간 이런 종목이 다시 한번 급등의 주인공이 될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있다고 봅니다. 물론 그런 전환은 하루아침에 오는 것이 아니며 철저한 리스크 관리와 전략적 분할 매수, 타점의 정교함이 동반되어야만 기회가 됩니다. 따라서 지금처럼 불확실성이 높은 장세에서는 개별적인 상황에 맞는 맞춤 전략이 필요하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자, 보다 정밀한 분석, 그리고 현재 본인의 평단에 맞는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타점, 목표가, 손절가 등은 개별 보유자 맞춤 전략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이 화면 보이시죠? 단어 하나에 여러분의 투자 방향이 바뀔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부터 이 이미지를 바탕으로 여러분에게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냥 단순한 광고, 그런 게 아닙니다. 실전에서 바로 통하는 매일 수익에 직결되는 정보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있죠. 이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건 단순한 연락처가 아닙니다. 매일 아침 시장이 움직이기 전에 먼저 움직이는 정보가 흘러나오는 통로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적힌 두 글자, 바로 세력, 문자로 세력이라고만 보내면 됩니다. 그러면 시장을 바라보는 눈이 완전히 바뀌게 될 겁니다. 이제 아래 내용을 함께 보세요. 아주 강렬한 키워드가 보일 겁니다. 주요 시황 전송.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코인 시장은 이십사 시간 돌아갑니다. 뉴스 하나, 갑작스러운 매집 하나로 흐름이 확 바뀌죠. 그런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보의 타이밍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뉴스 나오고 나서 대응하죠. 하지만 저희는 그 흐름이 생기기 전에 먼저 알려드립니다. 지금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어디가 고점이고 어디가 저점인지 그걸 미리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유료 X 무료 O, 이건 믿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제공하는 정보가 무료라니? 네, 맞습니다. 이 모든 정보는 지금은 전부 무료입니다. 유료로 받아야 할 만한 정보, 심지어 돈을 주고도 못 구하는 분석까지 전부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유료화가 되면은 이 조건은 사라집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고점 매도, 저점 매수, 이게 전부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고점에서 따라 들어가고 저점에서 손절하고 나옵니다. 반대로만 하면 되는데 왜 그게 그렇게 어렵냐고요? 아, 바로 정보와 분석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알려드립니다. 지금이 고점인지 저점인지, 여기가 눌림목인지 돌파 전인지 여러분은 판단만 하시면 됩니다. 들어갈지 말지 나올지 말지 그 선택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미지 오른쪽을 보세요. 제가 실제로 매일 보내드리는 시황 자료입니다. 텍스트만 봐도 아실 수 있죠. 단순히 이 코인 좋아요에서 이런 식이 아닙니다. 저 분석이 정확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이 부분 비트코인 단기 추세 분석, 현재가와 주요 포인트, 장기 이평선 지지 여부, 알에스아이 흐름, 매물 대 지지 구간까지 모두 나와 있죠. 지금 시장이 어떤 구조로 흘러가고 있는지, 기술적으로 어떤 포인트에서 반등이 가능한지 전부 다 설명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걸 그대로 참고해서 전략을 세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옆에 이미지 보세요. 대형 매물 포착 데이터, 고래 거래 기록, 매수세 유입 신호까지 정리된 자료입니다. 그래서 이건 그냥 차트 하나 띄워놓고 감으로 분석하는 게 아닙니다.
실제 데이터 기반 분석입니다. 고래가 어디서 물량을 쓸지, 기관이 어디에서 진입했는지 그 흔적까지 포착해서 정리해드립니다. 여러분은 그걸 보고 고점인지 저점인지 판단하면 되는 겁니다. 감으로 투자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데이터로 대응해야 살아남습니다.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지금 여기에서 받는 정보는 단순한 호재 뉴스나 뇌피셜 전망이 아닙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그 흐름을 구조적으로 해석한 자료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특정 구간에서 왜 매도인지, 왜 매수인지 그 이유까지 전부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자료를 매일 무료로 받아볼 수 있는 기회 지금이 아니면 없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를 어떻게 받을 수 있나요? 정말 간단합니다. 이 화면에 적힌 번호, 고 여기에 문자로 어, 세력이라고 보내시면 됩니다. 딱 한 글자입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연결되고 저희가 드리는 시황 자료, 차트 분석, 매매 타점 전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이 편하신 분들도 계시죠? 자, 문제 없습니다. 그래서 카카오톡과 텔레그램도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만 주시면 됩니다. 거기서도 똑같이 세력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하루도 빠짐없이 주요 시황과 매매 포인트를 전해드립니다. 고점에서 털리는 매매, 저점에서 놓치는 매매, 그런 실수를 반복하고 싶지 않다면 지금 바로 시작하셔야 합니다. 더 이상 혼자 차트 붙잡고 밤새지 마세요. 뉴스 찾아 헤매고 커뮤니티 뒤지고 누가 뭘 산다는 소문에 휘둘리지 마세요. 우리는 그런 불확실한 정보가 아니라 실제 분석과 데이터를 기반으로 매일 전략을 셉니다. 그리고 그 전략을 그대로 여러분과 공유합니다. 고점이면 매도, 저점이면 매수. 단순하지만 정확한 원칙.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정보가 여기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할 일은 단 하나. 문자 보내기, 내용은 세력, 그 두 글자면 충분합니다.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카카오톡과 텔레그램으로도 열려 있습니다. 이 정보가 무료일 때 시작하세요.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요. 지금 코인 시장 혼자 대응하기엔 너무 빠르고 복잡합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정보, 정보 없이 들어갔다간 한 번의 실수로 모든 걸 잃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된 분석과 전략이 있다면 같은 시장에서도 누군가는 수익을 냅니다. 그 차이를 만드는 건 바로 정보의 질과 대응의 속도입니다. 지금 그 차이를 만들 수 있는 순간입니다. 문자 세력, 바로 지금 보내세요. 여러분이 찾고 있던 전략, 찾고 있던 흐름, 찾고 있던 확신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 차례입니다.